안녕하세요. 소비시대입니다. 오늘도 판매량과 평점을 기준으로 엄선한 상품들 소개해볼게요. 더 많은 쇼핑 정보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먼지 비움 걱정 없는 청소혁명을 소개합니다. 청소가 끝난 후 매번 먼지를 비우는 일이 번거로우셨나요? 혹시 알레르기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가요? 드리미 디 십 로봇 청소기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매번 수고롭게 먼지를 비울 필요가 없습니다. 덕분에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며 알레르기로부터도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. 관리에 부담 없이 언제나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드리미 디 십 로봇 청소기와 함께 더 나은 삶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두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강력한 흡입력과 스마트함을 자랑하는 로봇 청소기 K 삼십을 소개합니다. 매일 집안에 쌓이는 먼지와 이물질에 지치셨던 분들에게 완벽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오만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구석구석 청소하며 번거로운 먼지 봉투 비우기도 덜어드립니다. 혁신적인 스마트 셀프 비우기 기능과 넉넉한 삼 점 이 리터 대형 먼지 봉투가 탑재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복잡한 집 구조도 문제없습니다. 듀얼 레이저 내비게이션과 삼백육십 도 동적 매핑 기술로 어느 공간이든 빠짐없이 청소합니다. 새로운 청소 기준을 제시하는 K 삼십으로 집안의 청결을 한 차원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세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육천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드리미 D 구 로봇 청소기와 함께 청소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. 바쁜 하루 끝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어지럽혀진 바닥과 쌓인 먼지가 눈에 띄나요? 이젠 수동으로 청소하는 수고로움에서 벗어나보세요. 드리미 D 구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안 구석구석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게다가 원격 제어와 예약 기능을 통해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에 청소를 시작할 수 있어 바쁜 일정에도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. 손쉽게 자동 청소를 경험하고 더 편리한 생활을 누려보세요. 드리미 D 구 로봇 청소기, 지금 바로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